손흥민이 사우디아라비아 이적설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. 과연 그는 토트넘을 떠날 것인가? 사우디 측은 지난해부터 손흥민에게 영입 제안을 하려 했지만 그는 여전히 토트넘에서의 시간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. 사우디 리그의 알 나스르는 호날두의 대체자로 손흥민을 낙점하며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. 호날두의 이적 가능성이 커지면서 손흥민의 영입은 더욱 주목받고 있다. 그의 마케팅적 가치도 무시할 수 없다. 최근 손흥민이 토트넘의 마지막 경기를 치렀다는 보도가 있기도 했다. 그의 미래는 어디로 향할까? 사우디 팀들이 손흥민을 원하는 이유는 유이엘 우승 후 그가 잔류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. 사우디 언론은 손흥민의 영입에 알 이티하드도 가세했다고 전하며 경쟁이 치열해질 것을 예고한다. 손흥민은 지난해 알 이티하드의 천팔백칠십이억 원 제안을 거절했다. 이번에도 그가 거절할지 궁금하다. 이천이십삼 년 손흥민은 팀의 주장을 맡으며 리더십을 발휘하고 생애 첫 트로피를 들어올렸다. 손흥민은 토트넘에 대한 애정을 여러 차례 드러낸 바 있다. 그의 선택은 과연 무엇이 될까?